야, 그 의원 그 선거법 위반 혐의가 무혐의로 결론 날 거야.
무혐의면 의원직은 유지되겠네.
야, 유지뿐이겠냐. 팬덤 정치하는 국회의원인데 정치 음모니 공작이니? 아이, 참. 야, 너 그 의원 정책 조사도 해야 될 거야. 그 회사들 선거법 위반 걸리자마자 줄줄이 휘청하던데 재판에서 무혐의 나면 금세 다시 반등하는 거야.
그 의원 정책주가 뭐가 있었지?
그 의원 정책주? 꽤 되지. 제 날짜는 나중에 다시 통화하자. 잠시만요.
바빠? 그럼 저녁에 술 한잔 하면서 다시 얘기 나눌까?
오늘 선약 의원님께서 고생했다고 술 한잔 사신단다. 야, 나중에 통화하자. 끊어. 들어와요.
뭐야? 이게 끝이야? 그러니까 그 국회의원이 누구냐고.
자, 정리를 해보면 지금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 중인 국회의원이 3명이야. 그중에 팬덤 정치인이 2명, 오기봉, 주태식. 근데 그 둘 다 자기 당에서는 중진급 의원이기 때문에 주가 등락에도 영향력이 클 거다.
오늘 그 저녁 약속 장소만 알면 좋은데. 저녁 약속 장소.
일단 와봐.
어?
언니, 도청.
용미야.